사이버 논산시민제도. 푸짐한 인심, 다양한 혜택, 따뜻한 행복 공동체 동고동락 논산에는 특별함이 숨어 있습니다. 사이버에서 만나는 또 하나의 정겨운 고향. 사이버 논산시민제도란 다양한 혜택을 논산 시민뿐만 아니라 국내외 남녀노소 논산에 관심 있는 모든 사람으로 확대해 논산시와 사람 중심의 따뜻한 행복 공동체 동고동락 안에서 함께하고자 합니다. 도시민들에게는 휴식과 즐거움을, 아이들에게는 건강한 꿈을, 지역민에게는 활력소가 되어 사이버 논산은 우리 생활 속에 동고동락 할 것입니다. 논산시의 푸짐한 인심, 특별한 혜택. 사이버 논산에서 우리의 삶이 더 즐겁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논산시가 힘차게 뛰고 있습니다. 사이버 논산 시민이 되면 홈페이지 가입 및 활동에 따른 마일리지 제공, 가맹점 이용 시 할인 혜택, 팸투어 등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맹점 이용 시 사이버 논산 시민증을 제시하면 쉽게 본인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논산 딸기축제, 강경 젓갈축제, 문화공연 등 유익한 정보를 비롯한 연중 개최되는 이벤트는 사이버 논산 시민에게 더 큰 만족을 안겨줄 것입니다. 사이버 논산시민제도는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마음의 고향이 됩니다. 사이버 논산시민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회원 가입 절차와 시민활동 및 혜택에 대해 보다 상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대한민국, 나아가 전 세계 한 사람 한 사람이 따뜻한 행복 공동체 동고동락 논산을 다시 기억하고 찾을 수 있도록 그분들의 진정한 벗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을 따뜻한 고향, 사이버 논산 시민으로 모십니다.